행복한 그림을 그리는 작가 두요 김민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보물찾기 행주산성 경매사 MC 김입니다. 제가 오늘 엄청난 보물을 찾기 위해서 김민정 우리 작가님이죠. 두요 김민정 작가님을 만나러 왔습니다.
네, 저는 행복한 그림을 그리는 작가 두요 김민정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와우, 어떤 작품인가요?
네, 저는 행복한 그림을 그리는데요. 제가 행복해지기 위해서 행복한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정말 제가 행복해졌어요. 이 기린은요, 가족에 대한 행복을 동물로 의인화된 이 가족의 모습이에요. 그 지금 물고기가 다 하늘을 날고 있잖아요. 이 물고기는 불가능하지만 가능하게 해주는 꿈과 희망, 이런 행운을 뜻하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가족이 이 한 방향으로 이 모든 자연과 함께 어우러져서 행복한 삶을 살아가자는 그런 그림이에요. 제가 행복한 그림을 그리잖아요. 행복한 그림을 그리는 두요 김민정이 행복한 그림으로 행주산성에서 우리 만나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화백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사정없이 좋은 그림쟁이 서양화가 김수영입니다.
화백님 지금 어떤 그림을?
아, 이거는요.
네.
이달이 지금 6월달 아닙니까?
네.
호국 보훈의 달이에요.
네.
그래서 어디 관계되는 분이 우리 그 호국 보훈의 달에 관한 그림을 좀 그려달라고 그래서 지금 백두산을 영산이잖아요.
네.
백두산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우리 그 조상들이 지키고 있는 그냥 그 성곽에다가 우리 그 육군 병사를 그리는 그런 상황, 평생 그림을 그린 거죠. 뭐 제가 3년 전에 압구정동에서 전시회를 했을 때 인생 70년 화업 50년이란 작품전을 했어요. 그러니까 50년 동안 그림을 그렸죠. 뭐 평생 그림을 그렸고, 제가 이제 국전이나 기타 공모전에서는 주로 추상화, 그러니까 이제 비구상이라고 그러죠. 비구상으로 출발을 했는데, 판매는 비구상에 안 팔려요. 그래가지고 요즘엔 반추상 계열의 작품, 그 다음에 구성 계열의 작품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오일 페인팅을 주로 많이 그렸었는데, 그게 제가 이제 그 비음이 좀 들리잖아요. 이제 좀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냄새를 못 맡는 병이 생겼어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크릴릭으로 그리고 있습니다. 아크릴릭은 냄새가 안 나고요. 유화는 오래 걸어 놓으면은 난방을 하게 되면 냄새가 좀 나는데, 아크릴릭 그림은 냄새가 전혀 안 나고 또 아름다운 색채로서 요즘에 새로 나온 그 미술 재료라 저는 주로 아크릴릭으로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제 인생 50여 년 동안 그린 역작들을 행주산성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행주산성으로 오십시오.